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문제 제기한 또는 의문을 제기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 여러분들 아마 기사로 접하셨을 겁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만약에 피고인이, 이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이 대통령이 될 경우에는 이 재판을 유지할 수 있느냐 또는 중단해야 하느냐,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이 페이스북 글을 보고 약간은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와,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구나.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정말 생각을 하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여러분들 이건 너무나 뭐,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 모두가 다 경시하고 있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이 대선 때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됐고, 어, 대통령에 취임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겪지 않는 것뿐, 지금 현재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있지 않습니까? 이 이재명이가 만약에 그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어, 대통령에 당선이 됐다. 근데 그 뒤에 뭐 온갖 의혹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어, 우리나라 헌법 제팔십사 조에 의해서, 어, 대통령은 재임 중에 내란 또는 외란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재명과 관련된 온갖 의혹이 다 드러났어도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검찰이 어떻게 보면 수사도 못하고 기소도 못하고 이 재판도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끔찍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현실이 됐다. 그렇습니다. 왜냐? 여러분들 지금 여론조사를 하면은, 어, 뭐 여권, 야권 가릴 것 없이 가장 지지율이 높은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이재명입니다. 지금 여권에서 가장 지지율이 높다고 하는 이 한동훈 전 위원장과 비교를 해도 이재명이 압도적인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재명이란 유력 대선 주자를 이렇게 무시하거나 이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외면하고서 이 정치 얘기를 할 수가 없고 온갖 분야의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가장 결정적인 약점, 문제는 뭡니까? 바로 온갖 사법 리스크의 주인공이다, 그 말입니다. 그 말은 또 뭔 말입니까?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재판이 몇 개며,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수사가 몇 개며, 또 그 외에 다른 의혹들은 몇, 또 몇 개입니까? 이재명 본인도 아마 자기와 관련된 의혹들을 다 챙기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이 범죄 혐의가 많은 사람, 지금 현재 이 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재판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어떤 확정 판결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이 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이 한동훈 전 위원장이 문제 제기를 한 것처럼 이 사람에 대한 재판은 중단해야 합니까? 아니면 유지해야 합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헌법 제팔십사 조는 대통령은 재직 중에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고 돼 있는데, 우리는 통상적으로 이걸 어떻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냐면, 아, 검찰이 기소할 수 없다. 검찰이 수사까지는 할 수 있으되 어, 검찰이 그걸 법원에 기소를 할 수는 없다. 그래서 또 재판도 진행될 수가 없다. 그리고 이 공소시효도 뭐 중단되느냐 뭐 유지되느냐 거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지만 일단은 상식 뭐 통설에 따르면 공소시효마저도 중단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 그럼에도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이란 이 존재와 관련해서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경우 차기 대선에서 그 피고인 이재명에 대한 재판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동훈 전 위원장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문제 제기를 했는지 한번 잠깐만 읽어보고 다시 본격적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범죄로 재판받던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 경우 그 형사 재판이 중단되는 걸까? 어떤 학자들은 재판은 중단되지 않는다고 하고 어떤 학자들은 중단된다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제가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 중단된다고 보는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정종섭이라고 헌법학자이면서 그 다음에 이 행정안전부 장관 그리고 국회의원을 지냈던 그 헌법학자 정종섭, 이 사람이 아마 이 대표적인 경우일 거고, 그 다음에 어떤 학자들은 재판은 중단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런 주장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관련 논문들을 어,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기 위해서 지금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찾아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다룬 국내 학술 논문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 찾은 게 결국에는 이 주제에 대해서 논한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주제에 대해서 논하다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대목들을 잘 찾았는데, 정종섭 같은 경우에는 뭐 수사도 할 수 없고 재판도 중단된다 이런 식의 입장을 피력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뒤에 소개해드릴 박찬주 어, 조선대 교수 있습니다. 이 법제처장을 지냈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을 지냈고 변호사로 활동을 했습니다. 뭐 그 밖에 판사로도 활동을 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재판은 중단될 수가 없다. 논리적으로 그렇다. 그 다음에 형평성을 감안해도 그렇다. 그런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동훈 전 위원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까지는 현실 세계와 거리가 먼 학술적 논의일 뿐이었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대통령 후보가 온갖 혐의를 받고 어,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 그것만으로도 벌써, 그것만으로도 벌써 이 도덕적으로 상당히 뭔가 흠결이 있다는 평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사실은 이 정치 생명이 끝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만, 이 이재명과 같은 이런 독특한 사례, 아주 어떻게 보면 이상한 사례, 아주 어떻게 보면 이 뭐랄까 이 사회가 병들어서 이 말기적 현상을 보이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도덕적 기준이 둔감해지고 그게 무너져 내린, 한마디로 아노미, 아노미 상태가 돼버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지금 현재 유력 대선 주자이고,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지금 현재 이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서는 뭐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이 현실적인 그 중량감, 이 사람의 존재의 의미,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마냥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위원장은 지금까지는 현실 세계와 거리가 먼 학술적 논의일 뿐이었지만 거대 야당에서 어떻게든 재판을 지연시켜 형사 피고인을 대통령 만들어 보려 하는 초현실적인 상황에서는, 한동훈 전 위원장도 이거는 그야말로 초현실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국가적 이슈가 될 것이다. 어제 대북송금 형사재판에서 유죄 판결, 판결이 선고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제가 뒤이어서 얘기해보고 싶은 거는 이 박찬주 조선대 법대 교수, 법제처장을 했고, 그 다음에 저 새천년 민주당 새정치 국민회의에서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판사 출신입니다. 뭐 행정고시도 합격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두루두루 이제 이렇게 어 여러 경험을 쌓았는데, 이 조선대 법대 교수가 쓴 논문들을 제가 찾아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공론화된 대통령 후보에 관한 범죄 혐의와 불소추 특권에 기인하는 대통령 취임 후의 지위, 이렇습니다. 이 논문이 언제 나왔느냐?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이가 붙은 그 대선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선 직전에 이 박찬주 교수가 이런 내용을 썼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뭡니까? 이 온갖 의혹을 받고 있던 이재명의 법적 지위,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그 취임 이후에 이 사람의 법적 지위는 어떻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사람과 관련된 형사상의 소추는 계속 진행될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이미 이재명이가 지금 현재와 같은 이 한동훈의 문제 제기 이전에 이 박찬주 교수라는 사람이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대통령 선거가 아닌 다른 공직선거인 경우에는 선거법 위반이나 정치자금법 위반의 부정선거를 이유로 유죄 판결을 받으면 선거를 통해 획득한 공직을 상실한다. 그러나 대통령 선거의 경우에는 대통령직에 취임했다는 이유로 불소추 특권, 여기서 말하는 불소추 특권이 바로 헌법 제팔십사 조에 있는 내란 외환죄를 범하지 아니하고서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그걸 바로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라고 합니다.
어, 불소추 특권이 부여되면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후에야 비로소 소추가 가능하고 소추의 결과 유죄로 확정된다고 하더라도 불소추 특권에 수반하는 불가피한 현상일 뿐이라고 한다면 재임 기간 동안 가짜 대통령에 의한 통치가 합헌적으로 보장받는 것이 된다. 이는 부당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온갖 범죄 의혹이 있는 사람, 심지어 이 선거 과정에서도 그런 각종 부정을 저질렀던 사람, 그러니까 이 박찬주 교수가 예로 든 거는 이 부정선거를 저지른 사람입니다. 부정선거, 이 허위사실 공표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이 선거법을 위반하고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이 사람, 뭐 누군지는 제가 뭐 굳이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 예, 이 사람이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다른 공직자들은 이것 유죄 판결을 받았을 때 그게 공직이 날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대통령만 그러지 않는다는 거는 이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그, 그런 대통령은 사실은 가짜 대통령이다. 그 가짜 대통령에 의한 통치, 그걸 갖다가 이 헌법으로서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 헌법 제팔십사 조로서 그 가짜 대통령의 통치를 보장해 주는 거는 그야말로 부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박찬주 교수가 이천구 년도에 쓴 논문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에 관한 몇 가지 문제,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제 결론 부분을 그냥 간략하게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론은 결국에 그래서 뭐냐? 첫째, 다수의 학자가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 소추를 당하지 아니한다는 헌법 제팔십사 조 규정과 관련하여 학자들이 일반적으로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으로 취임하기 전에 범한 죄에 대해서 법원의 재판 절차도 진행되지 아니한다고 본데 대해, 그러니까 이재명의 경우에는 만약에 이재명이 이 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재판 확정 판결 전에 대통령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이 재판도 중단된다고 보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는데, 이 박찬주 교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필자는 당연히 재판 절차가 진행되어야 한다고 보는 점이다. 이와 달리 해석하는 경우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선거 방법을 동원하여, 여러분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선거 방법을 동원하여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일단 취임해 버린다면 대통령직에서 파면할 수 없다는 점과 형사 항소심 법원에서 공무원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형사 판결을 받고 단순한 양형부당이나 확립된 대법원 판례에 반하는 법리를 내세워 상고를 한 후 대통령직에 취임해 버리더라도 역시 파면할 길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그 가짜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이 가짜 대통령이 일단 대통령에 취임할 경우에는 그걸 갖다 파면할 수가 없는 점, 이런 것들은 정말 이건 부당하다. 이런 지금 논리를 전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적으로는 뭐라고 그랬냐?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과 관련하여 단순한 사실상의 장애를 넘어 법률상의 장애로 전환시키는 사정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직무집행의 태, 태도와 직결된다. 같은 논리로 대통령의 직무집행의 태도에서 영향을 받아 대통령의 헌법이나 법률에 대한 위배 행위에 대해 이를 바로 잡아야 할 지위에 있는 자들이 대통령의 직무집행의 태도에 영향하에 놓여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경우에는 직무집행을 하는 대통령의 직무집행 태도 자체가 탄핵소추에 충분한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되는 행위라고 할 수 있다고 봐야 한다. 따라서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 이전에 범한 내란 또는 외환의 죄 이외의 죄, 특히 대통령의 당선을 무효로 하는 공직선거법 또는 정치자금법 위반죄 등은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이 좀 길었는데 결국엔 뭐냐면 이 박찬주 교수가 이 마지막 대, 대목에서 얘기하고자 했던 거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대통령 취임하기 전에 이미 이런 어떤 범죄 혐의를 갖고 있었고, 아주 이게 뭐 양형, 단순한 양형 부당이나 기존 대법원 판례에 반하는 그런 상고를 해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재판 지연 전술을 쓴 다음에 대통령직에 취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막을 수가 없다. 그 가짜 대통령에 의한 국민의 통치를 막을 수가 없다. 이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거는 헌법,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리고 그런 대통령이 취임한다고 하더라도 그 대통령의 영향력 하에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그 대통령의 헌법이나 법률 위배 행위에 대해서 바로 잡아야 하는데 그걸 바로 잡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거 역시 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에 대한 충분한 사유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약에 파면할 수 없다고 한다면, 만약에 형사상 소추가 불가능하다고 한다면 국회에서 탄핵을 해야 된다. 충분한 탄핵 소추가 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박찬주 교수는 아 그거 만약에 대통령 취임 이전에 온갖 혐의를 받고 이 재판을 받고 있다가 대통령에 취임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미 형사상 소추를 한 거고, 한 거고 재판을 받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중단을 할 법적인 근거는 없다. 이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 거기에도 적용되는 건 아니다. 두 번째, 어, 다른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유죄 판결을 받을 때 그 공직이 날아가는데 대통령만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는 형평성이 상당히 그건 부당한 것이다. 비논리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말이 안 된다. 세 번째는 이 온갖 혐의를 받는 사람이 재판 지연 전술을 써서 대통령이 취임했을 경우 그 부당한 통치를 국민들이 오 년 동안 또는 이 헌법이 보장한 대통령의 임기 동안 재임 중에 계속 그 부당한 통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주권자의 권리를 완전히 무시한 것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법률적으로 인정할 수가 없다. 그런데 이거를 주장해서 계속 가짜 대통령이 통치를 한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그거를 사유로 해서 국회에서 그 대통령을, 그 가짜 대통령을 탄핵소추하고 결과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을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법률적인 내용이고 특히나 이 헌법과 관련된 이런 해설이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이 한동훈 위원장이 문제 제기를 한 부분, 결국에는 지금까지 별로 논의가 되지 않았고, 제가 논문을 살펴본 결과로서도 우리나라 헌법학자들이 또는 이 법률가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심도 있게 논의를 한 바도 없습니다. 이 박찬주 교수나 일부 헌법학자들이 이런 논의를 한 바 있습니다. 논문을 통해서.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어, 이 재판을 중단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말도 안 되는데, 설사 그거를 갖다가 헌법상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앞세워서 거부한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명분으로, 이거를 탄핵 사유로 해서 충분히 국회에서 탄핵 소추할 수가 있고, 이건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당할 사유에 해당한다는 게 바로 이 문제에 대해서 이천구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그리고 뭐 그 외에 다수에 걸쳐서 논의를 했던, 연구를 했던 이 한 법률가, 한 교수, 한 헌법학자의 의견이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에 대해서 뭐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지적한 것처럼, 전망한 것처럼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텐데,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아주 우리의 이 국민적인 상식 있지 않습니까? 그 기준에 부합하는 그런 결론, 그런 사회적 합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각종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통치권을 행사하는 그런 꼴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예, 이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